에이에스엠알이에요. <laughs> 영혼을 갈았죠, 이 노래. 그래서 이제 저는 영혼이 없어요. 이상입니다. <laughs> 아끼고 아끼고 아끼다가 이번에 이렇게 제 보물상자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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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가지고 <laughs> 제가 원래 설명을 잘 못해요. 어, 주, 제목이 뭐였어요? <laughs> 뭐야, 고마워 언니. 나 한 번도 보낸 적이 없는데 푸드트럭을. 대신에 난 냉장고를 선물하긴 했죠. <laughs> You're my angel and very very nice food. Let's go together. <laughs> I love you, 만생. 네, 제가 직접 이제 휘인이는 휘인이한테 먼저 이제 만나서 물어보고, 그 다음 별이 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, 마지막에 이제 용서 언니는 빼박으로다가 아, 휘인이랑 별이 언니는 <laughs> 알겠다고 했는데 <laughs> 언니는 어때요? 그래서 어 <laughs> 그런데 언니도 흔쾌히 수락을 해주고 해서 멤버들이 되게 진짜 이게 쉽지 않은 일인데 흔쾌히 도와주러 왔어요. 진짜? 어, 너무 왜 이렇게 이상한 표정을 지어? 원래 또 이제 우리 팬들이 또 한따까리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무대도 좀 되게 굉장히 꼬시고, 가수보다 더 꼬시는 팬들은 아마 저희 팬들밖에 없을 거예요. 음, 이게 무슨 주스게요? 알아맞추신 분께 소장의 선물을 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대책 없는. 하여튼 여러분 안녕. 개부러. 이건 나오면 안 돼.
나와야 웃길 것 같은데. 이거 하나 공개하고 밑에 이렇게.
어, 눈물 나. 기나긴 시간이었다. 끝은 미미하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. 아니야. 끝 처음도 창 처음도 장엄했지만 그 끝도 창대하리라.
음.
혜진이 못했지.
응?
아니 혜진아.
아, 못 들었어.
태연 씨 거 해야 돼. 태연 씨 거.
아, 태연 씨.
오케이.
근데 이건 진짜 대답을 잘해줘야 돼. 대충 하면은 그 사람 경고.
어, 오케이 오케이.
응.
거짓말. 갑자기 되게 엄격해지는데. 갑자기 원래.
땡.
응, 맞아.
와, 그렇게 말하네.
죽여버린대.
<laughs>
찍었어요? 찍었냐고요?
아니, 죽 끓여준다.
모르면 바보다. 바보야, 바보. 바보 만들기.
매니저.
아.
마리아는 이만 이제 물러갑니다. 총총. 마리아.